너 여기서 뭐해?
록산, 너 달라졌네, 네 머리가.
언제 돌아왔어?
어디서?
떠난 이후에?
아, 떠난 이후에?
어, 너 떠난 이후에. 로버트 메릴이라는 사람인데?
나 이름 바꿨어.
좀 문제인데?
왜?
될 거라고 생각했나 봐.
근데 이 바닥에서 다들 그렇지 않나? 브루스처럼. 브루스도 진짜 이름이 아니에요. 원래 이름이 뭐야?
내 쇼 비즈니스 생태에 대한 사회학적 관점 고마워요, 제이크. 근데 이 문제는 조금 더 심각한 것 같네요.
그래?
이건 그렇지 않아. 영화 배우 조합하더라면 난 벌써 세 번 복사할 거야.
이따 복사해둘게.
그래. 아, 근데 그래, 네가 그래서 무대 감독이라는 거지? 언제 그렇게 된 거야?
우리 이런 개인적인 이야기 하고 있을 시간이 없어, 해리. 아, 미안해요. 로버트.
예술적 팬데믹이 겹치고 있다라고 할 수 있겠죠.
오케이. 자, 이제 내 말을 들어봐요. 브루스와 나는 어느 정도 알려져 있고 사람들이 우리도 뭐 미스터 흥미진진.
아.
사람들은 우리 보고 신나죠. 사람들이 극장에 와서 나와 브루스를 보면서 신나고 환호하고 열광한다고요. 브루스 지나간다. 저렇게 생겼구나. 옆에 누구야? 제이크가 졸라 섹시하구나. 근데 당신은 뭐 그렇게 환호할 것 같진 않은데 내가 그 대사 몇 번 했던 간에 내 영화가 개봉 첫 주에 9천만 달러를 벌어들인다면 그렇게 끔찍하지 않을 거야. 적어도 우리 연극 제작가한테는. <laughs> 하지만 내가 말하는 건 그게 아니라 이 작품이 가진 위대함, 카프카가 가진 세계에 대한 시각에 대해서 말을 하려는 거예요. 세계는 자아가 존재감을 회복하지 못할 정도로 실존적 수치심과 불안감을 향해 깊이 붕괴되어 가고 있어요.
그 해리를 아니 아니지 그 로버트 메릴을 어떤 기준으로 선발을 했나?
나 쉬지 않고 활동하고 있는 배우야.
네, 그게 질문인 것 같네요.
대체 연극을 몇 년 동안 내 몇 작품 했는지 셀 도 없다고. 지난 몇 년 동안 내가 드라마 로앤오더에서 계속 판사로 고정 출연을 했고
자, 좋아. 내 말은 그러니까
네.
작년에 윌리엄스타운에서 체험을 했어요. 정말 최고의 훌륭한 배우들이야.
아, 정말 대단하네요.
그리고 내가
아, 나 지금 일하잖아. 어? 내가 지금 무대를 세팅을 해야 너랑 네 동료 배우께서 장면 연습을 할 거 아니야. 안 그래? 안 그래요?
그래요. 카프카가 성에서 말하고 있었던 사회적 영역에 대한 탐구가 담겨져 있다고요. 알죠? 그 텍스트랑 실존적으로 오버랩되는 부분.
네.
그리고는 알게 하는 거예요. 아니, 적어도 느끼게 하죠. 마치 심장박동처럼 뻥! 당신 큐야, 친구.
아, 알아요. 연기하고 있던 건데.
미안해. 몰랐어요. 포즈가 기네요. 그 사이로 트럭도 지나갔겠다.
캐릭터에 몰입.
너 언제까지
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!
에이전트비, 변호사 비용, 세금 떼고 나면 남는 게 없어요. 뭐 알다시피 얼마 못 가요.
얼마 못 가다니 그게 어떻게 얼마 못 가요?
230만. 그거 아주 거지 같은 비용이야. 내 배역도 말이에요. CG가 너무 비싸서 돈을 아끼려다 보니까 나같이 가장 싼 액션 스타를 싸게 된 거라고. 거기 있었구나. <laughs> 아니, 내 대본을 좀 찾느라고 볼 데가 있어서 물건들을 옮기고.
그 물건들은 정답! 속옷. 이 권총이 속옷 밑에 있었어요. 아주 그 채 식지 않은 속옷 밑에.
아, 역시.
나는 배우들이 너무 싫어. 스스로 뭐 아무것도 못하는 사람들처럼 행동을 해. 아주 커다란 커다란 애기들처럼 행동을 한다고. 내가 아주 믿을 수 없는 걸 얘기해줄까? 무대 장면 연습을 할 때가 아니라면 소품은 처먹는 게 아니야. 헨리 5세가 괜찮다고 할지라도.
아, 이건 소품 아니야. 바나나야.
바나나도 소품이죠.
아, 브루스한테는 아니야. 그죠?
또 아무 말 없이 은밀하게 돌아왔더라고요. 내가 뭐 잘 알지도 못하는 사람이 나한테 와서는 해리를 봤다고 오디션장에서 리딩하는 걸 봤다고 그러는 거예요. 왜? 왜 나한테는 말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해? 왜? 왜 나한테는 그런 말할 가치가 없다고 생각하는? 왜 우리하고는 그런 씨발 끝내주는 생각을 하는데 왜?
오!
당신은 내 판결문에 있는 다른 개새끼들과 다를 바가 하나 없어.
난 당신이 말한 것과는 달라.
당신의 항변은 흥미롭군요. 하지만 멈출 수는 없어요. 죽음.
나이스 타이밍, 바비!
당신은 한때 갖고 있던 힘을 아직 잊지 못하고 있군요. 다른 가능성들을
가시면 돼요.
생각해두는 게 좋을 겁니다.
폭풍이 닥치는군. 폭풍이 닥치는군.
폭풍 닥쳐야지.
폭풍이 닥치는군.
아니야, 폭풍 좀 닥쳐라!
진짜.